안녕하세요. 구해줘 스윗홈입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전원주택의 상가가 있는 수익형 전원주택입니다. 파주시 야당역 황룡산 기슭에 자리 잡은 전원주택 단지 내 최고의 입지와 조망이 있는 곳에 위치하며 대지 여든세 평, 건축면적 예순여덟 평의 삼 층 목조주택으로 지층에는 열여섯 평의 근린상가와 주차 두 대가 가능한 벙커주차장이 있습니다. 넓은 잔디 정원과 현무암 데크 위에 세워진 태양광 파고라에 삼 점 오 킬로와트 태양열 발전기가 설치되었고 선룸도 시공되어 있어 만족할 만한 전원 생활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도시가스와 오폐수 직관 연결로 아파트와 같은 생활을 하실 수 있으며 무엇보다 지층에 있는 열여섯 평의 근린상가를 통해 수익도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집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층 외벽은 모두 현무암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집이 좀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마감재입니다. 건물 뒤편으로 사생활 보호벽을 만들어 마당 안이 보이지 않게 했습니다. 주변 도로는 단지 내 모든 공사가 완료되면 정비할 계획입니다. 집 입구는 이렇게 지층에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눈비를 피할 수 있는 벙커 주차장이 있고 차량 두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차장 벽면에는 키스 해링이 그린 것 같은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단지 내 최고의 입지와 조망이 있는 곳에 위치한 집입니다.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상가가 있는 수익형 전원주택이라는 것입니다. 지층으로 분류되어 따로 재산세 과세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내부는 약 열여섯 평이며 근린상가로 신고되어 있습니다. 내부가 넓어 카페나 편의점, 공방 등의 영업이 가능합니다. 내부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상가가 아닌 취미생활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을 듯합니다. 왠지 집 사고 가게 하나 공짜로 더 받는 듯합니다.
집 안으로 올라가는 입구는 주차장 쪽에 하나 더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현관과 조그마한 뒤뜰이 나옵니다. 뒤뜰에는 아기자기하게 조경을 해 놓았네요. 도로 쪽 벽에 문이 하나 나 있습니다. 처음에 소개해드린 건물 옆 도로가 나옵니다. 장을 보고 무거운 짐을 계단이 아닌 이곳으로 옮기면 편할 듯합니다. 벽이 확실히 마당을 가려주는 사생활 보호 역할을 합니다. 조그맣게 텃밭도 가꿔 놓으셨네요. 단독주택은 보안 문제가 걱정되시죠? 이렇게 씨씨티비를 달아서 보안에 신경을 썼습니다. 거실 앞쪽 정원의 모습입니다. 한켠에 아궁이도 만들어 놓으셨네요. 태양광 발전을 설치하여 한 달 전기료가 대략 구천 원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현무암 데크 위에 테이블 세트가 멋스러워 보입니다. 태양광 패널을 이용한 파고라입니다. 잘 관리된 잔디 정원도 꽤 큽니다. 세세한 곳에도 신경을 써 태양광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마당에 수도도 있어서 좋습니다. 나무 데크와 현무암 데크, 잔디마당이 적절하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측면에는 현무암 데크 위에 선룸 시공을 해놓았습니다. 추가적으로 공사를 해서 옆면에 폴딩 도어를 달면 좋을 듯합니다. 집안 다용도실에서 선룸으로 나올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자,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바닥 크기는 여유가 있습니다. 네 칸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욕실, 다용도실, 창고, 정원, 태양광 파고라, 썬룸 테라스가 있습니다. 현관문 중심으로 거실과 주방이 분리된 구조입니다. 천장은 보이드 공간이 이 층 높이까지 뚫려 있어 높은 층고를 자랑합니다. 층고가 오 미터가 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분리형 구조가 마음에 듭니다. 거실 공간은 여유 있는 크기로 테라스가 잘 보이는 게 시원해 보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삼십 평형대 아파트의 구조와 면적을 반영했다고 합니다. 주방도 식탁 공간과 조리 공간이 여유가 있는 크기입니다. 이곳은 계단 공간을 이용한 창고입니다. 주방에도 정원이 보이는 커다란 창호가 있어 시원합니다. 식탁 자리는 육 인용도 무난합니다. 다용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썬룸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추가 냉장고와 세탁기, 건조기 수납이 가능합니다. 일 층 욕실은 샤워부스가 있고 환기창이 나 있습니다. 공간은 여유가 있는 크기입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폭은 영 점 구 미터로 여유있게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이 층에는 드레스룸이 있는 안방과 작은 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오 단 붙박이장이 있고 드레스룸도 따로 있습니다. 크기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드레스룸에는 디귿자형 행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모든 방에는 이렇게 각방 온도 조절기가 달려 있습니다. 이 층 작은 방입니다. 접이식 침대 겸 탁자가 있습니다. 원하시면 무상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넓이는 안방과 거의 비슷합니다. 이 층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잘 나 있습니다. 욕실 앞에 약간의 공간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면 쓸만한 공간이 될 듯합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방은 꽤 넓습니다. 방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도 남을 크기입니다. 다락방을 잘 활용하면 웬만한 방 못지않은 공간이 될 듯합니다. 가운데 층고도 높아 활동하기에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자투리 공간도 여유가 있는 크기입니다. 이상으로 소개 영상 마칩니다. 더보기란 상세 설명을 꼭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구해줘 스윗홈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문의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